오늘 말씀의 제목은 성막 휘장의 구속사적 의미, 성막 휘장의 구속사적 의미라는 제목으로 토요 새벽 예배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 타락 이후에 둘로 갈라진 하늘의 세계와 땅의 세계를 다시 하나로 통일시키기 위해 이 땅에 이동식 성전 성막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리고 이후 이 성막은 솔로몬에 의해서 고정적인 성전 건물로 세워지게 되었고, 또 신약 시대에는 예수님 자신이 참 성전으로 역사하셨고, 마지막 종말에는 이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성전으로 부름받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구약부터 신약까지의 성전의 역사예요. 요한복음 2장 19절과 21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그랬죠. 예수님 자신이 참 성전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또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 보시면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바로 우리의 마음 자체가 하나님의 성령의 전이래요. 이러한 성전의 개념 가운데 오늘은요, 성막 그 안에 있는 성소와 지성소를 나누고 있는 휘장, 그 휘장의 구속사적 의미에 관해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지성소에 법궤를 드린 이후에 이 지성소와 성소를 구별하기 위해 휘장을 치라고 직접 명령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33절 말씀 다시 보시면 그 장을 갈고리 아래 드리운 후에 증거궤를 그 장 안에 들여놓으라. 그 장, 휘장이죠. 그 장이 너희를 위하여 성소와 지성소를 구별하리라 그랬어요. 성막 안은 모두 다 하나님의 집이잖아요. 근데 왜 휘장을 쳐서 성소와 지성소를 나누게 하셨을까? 여기서 이 지성소와 성소를 가로막고 있는 휘장, 휘장이 상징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아야겠죠. 성경 보시면 지성소는요, 지극히 거룩한 장소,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 지성소다. 반면 성소는요, 인간 제사장들이 드나드는 곳이죠. 다시 말해 이 지성소와 그 성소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휘장은 바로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죄를 상징하고 있는 거예요. 예레미야 5장 25절 말씀 보시면 너희 허물이 이러한 일들을 물리쳤고 너희 죄가 너에게 오는 좋은 것을 막았느니라. 이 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고 있대요. 또 이사야서 59장 2절 말씀 보시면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내었고 너희 죄가 그 얼굴을 가리워서 너희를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 죄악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 그 사이를 벌려놨대요.
다시 말해 지성소와 성소 사이에 쳐져 있는 휘장은 바로 인간 안에 있는 육의 속성이 마음을 점령해서 하나님이 계신 영의 영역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만드는 죄악의 장벽을 가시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사라져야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휘장이 찢어져서 하나님과 우리가 다시 하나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성막의 휘장 사건이 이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첫 번째로, 인간은 절대로 이 휘장을 찢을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보이는 성막 안에 휘장이 보여주고 있어요. 이 성소와 지성소를 나누는 휘장을 제조하는 방법을 하나님은 성경에 구체적으로 기록하셨죠. 출애굽기 26장 31절 말씀 보시면, 너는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짜서 장을 만들라 그랬어요. 휘장을 가리키죠. 이 방법대로 휘장을 만들면요, 절대로 인간의 힘으로 찢을 수 없습니다. 그만큼 견고하게 서로 얽히고 짜서 만든 것이 휘장이에요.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자신의 힘으로는 절대로 죄의 문제, 죄악의 휘장을 찢을 수 없다는 거예요. 해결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두 번째로, 따라서 휘장은 오직 위로부터 찢어져야 합니다. 마가복음 15장 37절, 38절 말씀 보시면 휘장이 찢어지는 사건이 기록되어 있죠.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운명하시다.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이처럼 지성소와 성소 사이를 가로막고 있던 휘장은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비로소 찢어졌습니다. 누가 찢으신 거예요? 성자 하나님이 찢으신 거예요. 성경은 이 장면을 구체적으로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서 둘이 되었다라고 묘사하고 있어요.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졌다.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이 표현은 우리에게 무엇을 알려주고 있습니까? 죄악의 휘장은 위로부터, 즉 하나님에 의해서만이 찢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은 이 일을 어떻게 이루셨습니까? 우리 모두의 죄악을 대신 짊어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임으로써 우리가 찢을 수 없는 죄악의 휘장을 대신 찢어 주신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요단강에서 세례 요한으로부터 물 세례를 받으심으로 공생애를 출발하셨죠. 그리고 바로 이때 물 세례를 받으시는 순간 예수님은 온 인류의 죄를 자기 육체에 전가시키신 거예요. 그리고 공생의 마지막 순간 그 성체를 십자가 위에서 찢으심으로써 죄로 인해 막혀있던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생명의 길을 만드신 것이죠. 따라서 예수님이 운명하실 때 죄악의 상징인 성소의 휘장이 함께 찢어진 것입니다. 예수님 자신이 성막이 되어서 그 속의 휘장을 찢으신 거예요. 히브리서 10장 19절 20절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 길이요, 휘장은 곧 저의 육체니라. 어떤 육체? 온 인류의 죄가 전가된 육체. 그 육체를 찢으심으로 지성소로 가는 문을 여신 거예요. 성도 여러분, 이 땅에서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성도들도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이 계신 지성소와 인간이 출입하는 성소가 휘장으로 가로막힌 구약시대 성막으로 사는 사람이 있고, 그 사람은 늘 불통이에요. 다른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희생을 믿고 그 십자가 보혈을 고백함으로써 죄악의 휘장을 찢고 하나님이 계신 지성소로 담대히 나아가는 성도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히브리서 4장 16절이 이것을 말씀하고 있죠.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어딥니까? 하나님이 계신 지성소죠. 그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무슨 말입니까? 지성소를 가로막고 있는 죄악의 휘장이 사라졌다는 얘기. 그래서 담대히 언제든지 하나님 만나러 나아갈 수 있대요. 이런 성도가 되어야죠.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으면서도 구약시대, 성막시대를 다시 살지 마시기 바랍니다. 성전 안은 드나드는데 지성소로 못 나가는 존재가 되지 마세요. 죄악의 휘장에 가로막혀서 지성소에 계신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진 삶, 얼마나 불쌍한 삶입니까?
이 시간 하나님과 나 사이에 이 죄악의 휘장, 예수님이 찢어놓으신 그 휘장이 다시 쳐지지 않도록, 다시 가로막지 않도록 간절히 기도하셔서 시마다 때마다 지성소에 계신 하나님께로 나아가서 내 모든 것을 아뢰고 모든 것을 응답받는 참 교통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